아기오리예요. 흰 동가리를 접어볼게요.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세모를 만들어주세요. 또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 펼쳐서 보조선을 만들어 줄게요. 이 보조선에 맞춰서 양옆을 비스듬히 접어줄 텐데요. 위에를 비스듬히 내려서 접어주세요. 또 아래쪽도 비스듬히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꼬리를 만들고 있어요. 자, 이제 완성됐고요. 뒤로 돌리면 흰 동가리가 만들어졌어요. 이제 그림을 그려줄게요. 줄무늬랑 눈, 눈, 입, 줄무늬. 하얀색으로 칠해주세요. 슥슥삭삭. 영화 니모에 나오는 흰동가리. 안녕.